오늘 25년도 5월 3일 여기는 경산입니다. 아침 비가 오네요. 닭들이 열심히 벌레를 먹고 있습니다. 닭을 한 4, 50마리 키우면요, 한 3, 400평 정도는 충분히 텃밭 관리가 됩니다. 주말농장 관리가 되죠. 개만 안 들어가게 해주고요. 닭을 한 5개월 있다 꺼내면 되고요. 닭을 아침 주러 가볼게요. 요 딱 여기 밥을 주거든요. 딱 숨겨놨다고 닭이 또 모여졌어요. 봤습니다. 아, 눈치 빠릅니다. 막 오죠 벌써. 이게 들고만 있어 옵니다. 밥 달라고 막 쫓아옵니다. 자, 저 멀리서 쫓아옵니다. 가볼게요. 따라옵니다. 봐. 엄청 모였어요. 가자, 밥 먹으러 가자. 우우.